변해야 산다. 우리 안의 변화는 세상을 향한 긍정적인 움직임의 시작. 빅토르 위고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노력을 중단하는 것보다 더 위험한 일은 없다. 그러면 습관을 잃고 습관은 버리기는 쉽지만 다시 들이기는 어렵기 때문이다. 이 말은 꾸준함의 중요성을 일깨워줍니다. 작은 노력이라도 멈추지 않고 지속하면 결국에는 큰 변화가 만들어진다는 뜻이죠. 파스칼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의 결점이 여러 가지인 것으로 보이지만 근원은 하나다. 한 가지 나쁜 버릇을 고치면 다른 버릇도 고쳐지지만 고치지 않으면 열 가지 나쁜 버릇이 만들어진다. 디오도어 루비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의식적으로 좋은 습관을 형성하려고 노력하지 않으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좋지 못한 습관을 지니게 된다. 이 말은 우리에게 능동적인 자세를 요구합니다. 좋은 습관을 만들기 위한 의식적인 노력이 없다면 무의식적으로 나쁜 습관에 젖어들 수 있다는 말입니다. 생활은 습관이 짜낸 천에 불과하다는 아미엘의 말은 우리의 하루하루가 습관으로 가득 차 있으며 그것들이 모여 삶이라는 천을 직조한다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윌리엄 포크너는 이렇게 조언합니다. 남들보다 더 잘하기 위해 애쓰지 마십시오. 자신보다 낫도록 노력하십시오. 이는 끊임없이 자신을 발전시키는 일에 집중하라는 격려입니다. 타인과의 비교 대신 어제의 나보다 더 나은 오늘의 나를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세상을 바꾸겠다고 생각하지만 어느 누구도 자기 자신을 바꿀 생각은 하지 않는다는 레오 톨스토이의 말은 세상을 바꾸기 전에 먼저 자신을 변화시키는 일이 중요하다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우리 안의 변화가 세상을 향한 긍정적인 움직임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성공의 비결은 행동하는 것이다 라는 말은 실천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아무리 훌륭한 계획이라도 행동이 없다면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작은 일이라도 지금 당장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태양을 바라보고 살아라. 그러면 너의 그림자가 보이지 않을 것이다. 라는 헬렌 켈러의 말은 긍정적인 마음으로 미래를 향해 나아가라는 희망의 메시지입니다. 어려움 속에서도 긍정적 시선을 유지한다면 그림자는 자연히 사라질 겁니다. 당장 작은 것부터 시작해 꾸준히 실천하면 우리의 삶은 조금씩 긍정적으로 변할 겁니다.